와,
요거는 서비스요.
고기가 진심으로 있네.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게 이거예요?
네, 아, 맞아요. 그거 제가 해드릴게요.
와,
와,
이게 모듬전인가?
와, 진짜 잘 친 것 같네요.
자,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막걸리 저는 한잔 하시죠. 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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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제가 초등학교 2, 3학년 때 이게 휘짓고 다니던 데예요. 국민학교 때. 먹어봅시다.
저 주세요.
아니, 이거는 그거 아니야.
육전.
뭐야?
그냥 그거.
동그란 땡 공짜로 줬다는 거.
이거 하는 용으로 주신 거라 다른 게 찍혀 있어.
아,
동그랑땡 공짜.
리뷰.
거기 나 혼자 오면 된 거 아니야?
여기가 아예 자체가 시장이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모르겠어.
가면 이제 청과물도 있고 뭐 농산이 있고.
아, 여기가 경동시장 그거구나. 이거 옛날 60년대인가? 그거 옛날 컨셉으로 만들었는데 스타벅스가 여기에 있네요. 경동시장
그냥 까만 게 낫지?
그냥 눈 까매.
응, 그러니까 그게 나을 수도 있어.
타임을
그게 사전 예약 얘기가 되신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그림이랑 다 있나 봐.
뭐가 있어요, 그 사람?
구조로 이렇게 재탄생했습니다. 아, 월요일 지금 오후 시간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리를 잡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아, 이곳이 얼마나 핫플인지 그 매장에 인증샷 찍고 활기가 넘치는 이제 젊은이들하고 중장층 세대들이 추억을 되새기는 세대를 어우르는 장소입니다.
팀장님 와보셨기 때문에.
팀장님 와보셨대?
네, 그래서 딱 팀장님 바로.
그러면 오늘 그 나주곰탕이고 여기고 팀장님 한 번씩 다.
네, 다 코스가 팀장님 짜주신 거예요.
아니, 여기서 찍으시는.
아니요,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는.
아, 찍으래, 찍으래.
1번 문제까지 순차적으로 풀어주셔야 저희가 스터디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풀어주시고요. 각 코드들은 각 문제들 밑에 검정색 테이핑으로 저희가 마킹을 해놨어요. H000 몇 번. 그래서 혹시 힌트 필요하시면 H0001번, H0002번 코드를.
해주는 것 같은데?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같은데. 아, 좀 더 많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못 당겼네.
호박이 2개 1,500원. 오이 2개 1,000원. 아, 실하고 좋습니다. 품바공 현장이에요. 바로 옆에는 콜라텍. 야, 콜라텍이 뭐 하는 데야? 아, 저희가 저희 제일 유명한 황해도순대 유튜버들이 많이 나와 방문한 장소인데 저기 맞는 것 같습니다.
와, 황해도순대. 순대가 1kg에 4,000원, 애기복어 한 근에 5,000원, 편육 한 근에 6,000원, 곱창 1kg에 9,000원. 엄청 쌉니다. 와, 무거워서 저는 사진은 않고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진공 포장을 편육하고 돼지 껍데기 곱창이네요. 튀김만두? 튀김만두 15개 5,000원, 생만두 20개 5,000원. 아, 완전 옛날 튀김만두예요. 막걸리 한 잔 1,500원, 소주 한 잔 1,500원, 국수 5,000원. 야키만두, 야키만두 짱구네. 야, 빛깔 좋네. 바로 이거 5,000원어치만 줘주시네. 안에 이게 당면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지금 매실철인가 봐요. 매실 엄청 많이 나왔네. 5kg에 2만원. 방울토마토 3근에 10,000원.
아니, 여기 깎아 먹으세요. 제가 손이 지저분해서 깎지를 못해요. 손이 머리
7개 10,000원.
자, 이걸로
큰 거 6개 10,000원. 왕대짜리 5개 마늘도 많이 나왔습니다.
15,000원이에요. 15,000원. 자, 한 단이 10,000원.
12,000원. 4마리에 10,000원.
식당에서 많이 파시면 4인분으로 나와요.
토종상구 5마리.
똑같은 거랑.